다음과 같이 지름이 이 센티미터씩 커지는 원을 계속 그린다고 할 때 세 번째 원 밖과 열 번째 원 안 사이에 원의 중심의 개수를 구하여 볼 거예요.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의 크기를 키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각각의 원의 지름을 적어볼 거예요. 첫 번째 원의 지름은 사 센티미터, 두 번째는 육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. 원의 중심도 그려볼 거예요. 첫 번째 원의 중심은 여기, 두 번째 원은 육 센티미터의 절반인 삼 센티미터니까 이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를 더 간 여기에 두 번째 원의 중심이 있겠네요. 세 번째 원은 팔 센티미터의 절반인 사 센티미터니까 여기 세 번째 원의 중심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 이렇게요. 이제 원과 그 안에 있는 중심의 개수를 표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원 안에 있는 중심은 일 번 중심과 이 번 중심이 있어요. 일 번에서 이 번. 이 번 원 안에 있는 중심을 살펴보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그리고 사 번까지가 있네요. 모두 네 개입니다. 삼 번 원 안에 있는 중심을 살펴볼까요? 삼 번 원은 칠 번 바로 앞에인 육 번까지의 원의 중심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십 번 원 안에 있는 중심은 <laughs> 모두 몇 개일까요? 이건 원과 그리고 원의 중심의 개수 사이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일 대 이, 이일 대 사, 삼일 대 육 모두 두 배씩 커지고 있죠? 그럼 열 번째 원 안까지의 원의 중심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있겠네요. 세 번째 원에서 열 번째 원 사이에 있는 원의 중심은 열 번째 원까지의 원의 중심에서 세 번째 원 안에 들어있는 중심을 뺀 뒤 여기 세 번째 원에 걸쳐져 있는 중심을 하나 더 빼주면 되겠네요. 열 번째 원 안에 있는 중심은 이십 개, 세 번째는 여섯 개, 그리고 하나를 더 빼면 모두 열세 개가 되겠네요.